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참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 강의로 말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충성하게 되는 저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아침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오늘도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주시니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시간 초대교회가 가졌던 믿음과 충성을 보길 원하오니 오늘 저희 또한 그런 믿음과 충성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사랑에 응답하여 기쁨으로 좁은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오늘도 회개하라 라는 기별이 들릴 때마다 마음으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중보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초대교회에서 펼쳐진 두 개의 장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초대교회가 충성과 열정으로 세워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초대교회 장로들과 지도자들이 나이가 들어 죽어가면서 그 교인들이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무너지는 장면입니다. 참 가슴 아픈 장면이죠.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이 초대교회, 그 에베소 교회의 신앙에 대해서 크게 칭찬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과 3절에 그 말씀이 나오죠. 내가, 자, 여기서 나는 예수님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자, 초대교인들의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 초대교회는 이런 분명한 신앙이 있었습니다. 자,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예수께서는 이 초대교회 신앙에 대해서 크게 칭찬했습니다. 그들이 모든 거짓을 물리치고 게으르지 않고 그들이 참고 견디면서 승리했던 사실을 주께서 아셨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분명한 행위가 있었고 인내가 있었습니다. 거짓 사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발붙일 수 없는 그런 교회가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의 신앙이 어떤 것이었고 그 충성스러웠던 교회가 그런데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는지 그 장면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경험은, 자, 에베소 교회 경험이라는 건 뭐예요? 일곱 교회 예언에서 첫 번째 교회죠. 1세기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경험은 처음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함과 열정으로 특색을 이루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초대교회 신앙을 그리워하십니까? 이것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함, 또 열정, 이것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은요, 구체적이어야 돼요. 실제적이어야 됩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만 상상하는 신앙은 필요 없어요. 그런 신앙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신도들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순종하고자 열렬히 노력했으며, 이 1세기의 신도들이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순종하려고 열렬하게 노력했다고요. 우린 다 모두 부족합니다. 진리의 빛은 계속해서 밝아져요. 그래서 순종하려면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아는 대로, 내가 깨달은 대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확신한 대로 노력하고 실천에 옮기려고 계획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초대교회 신앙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들의 생활은 그리스도에 대한 열렬하고 성실한 사랑을 나타내었다. 초대교회 신앙이 무엇입니까? 열렬할 뿐만 아니라 성실한 사랑입니다. 사랑이 성실해야 돼요. 사랑이 뜨거운데 막 요동을 치고 오늘은 뜨거웠다가 내일은 팍 꺼지고 이런 게 아니라 꾸준하다는 것입니다. 성실한 사랑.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갖는 사랑은 이런 사랑이다. 그들은 구주께서 항구적으로 그들의 마음에 계셨으며, 그리스도께서 항상 우리 마음에 들락날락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계셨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였다. 구속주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한 그들의 최고의 목표는 영혼을 구주께 인도하는 것이었다. 초대교회 교인들의 최고의 목표는 뭐예요? 영혼을 구세주께 인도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의 최고의 목표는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최고의 목표는 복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영혼을 구세주께 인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받은 이 구원을 다른 사람에게도 꼭 소개하고 싶다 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죠. 그들은 부르심의 중요성을 느꼈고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는 기별의 책임을 느끼고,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기별에 대한 책임을 느껴야 된다고요. 이게 신앙입니다. 세상의 가장 먼 변경까지 구원의 기쁜 기별을 전하고자 하는 소망으로 불타올랐다. 그리고 세상은 그들이 예수와 함께 있었다는 것을 알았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정말 우리가 그 구세주를 만나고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나누고 전하고 불타오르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정말 기쁨과 확신과 감사함으로 충성으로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생긴다고요? 세상이 우리와 함께 예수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라고요. 놀라운 말씀이죠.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고 정결하게 된 죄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과 협력하게 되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초대교회 신앙을 보면은요, 어떻게 돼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신앙의 습관들을 떨어져 나가야 됩니다. 잘못된 습관이 뭐예요? 우물쭈물하는 것입니다. 긴가 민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전적으로 올인하지 않는 거예요. 할까 말까, 믿을까 말까, 순종할까 말까, 개혁할까 말까, 봉사할까 말까, 헌신할까 말까, 계속해서 할까 말까 신앙으로 그냥 머물러 버리는 것이죠. 초대교회 신앙이 아닙니다. 이런 신앙에서 벗어나면은 그래야 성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초대교회 신앙을 보면서 반드시 배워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신앙을 우리가 꼭 배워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초대교회 이 초대교회를 우리가 마지막 시대 우리의 교회의 롤 모델로 삼아야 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초대교회가 통과한 경험 그대로 마지막 시대 성도들이 통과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초대교회가 큰 환난을 통과했습니다. 네로 황제와의 핍박을 받았고 유대교회의 핍박을 받았고 이 세상 어디에서도 유대민족 안에서도 유대민족 밖에서도 쉴 수 있는 자리가 없을 정도로 쫓겨다니는 삶을 살았어요. 마지막 시대 성도들도 큰 환난을 통과하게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 시대 성도들이 늦은 비 성령을 받습니다. 초대교회는 뭘 받았나요? 이른 비 성령, 오순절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 신앙으로 깊이 들어가고 그들을 모델로 해서 이 교회가 가지 않으면은요, 늦은 비를 위해서 준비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갖고 있던 그 열정과 그 헌신, 그 봉사, 그 신실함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로마 황제의 핍박 속에서도 승리했습니다. 마지막 교회도 짐승의 표 환난 속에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마지막 시대 교회가 같이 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그래서 제가 항상 원래의 신앙, 초대교회 신앙을 강조하는 게 바로 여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가면서 초대교회 어떻게 했나, 초대교회 사도들이 어떤 복음을 전했나, 초대교회 신자들이 어떻게 살아갔나, 그걸 계속해서 우리가 쳐다보면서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자, 초대교회 교인들은 의견과 행동이 하나가 되었다. 아니, 초대교회 사람들이요, 이 교회 저기에 흩어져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입니다. 복음이 폭발적으로 번져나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의 의견과 행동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자, 거기 이유가 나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가 되는지. 그리스도께 대한 사랑은 그들을 함께 묶은 금사슬이었다. 여기 나오죠? 의견과 행동이, 생각이 하나였기 때문에 하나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께 대한 사랑이 그들을 묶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 사람이 성령께 굴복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생각을 갖고 다른 계획을 갖고 있을지라도 그들이 앉아서 대화를 할 때 하나로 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들은 계속 주님을 더욱더 완전히 알고자 하였으며 그들의 생애에는 그리스도의 기쁨과 평화가 나타났다. 그들은 고통당하는 고아와 과부들을 방문하였고 자신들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였으며 이렇게 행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공언하는 바는 거짓이 되고 결국 그들의 구세주를 부인하는 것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의 신앙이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 보이십니까? 초대교회의 신앙을 봐야 됩니다. 초대교회의 신앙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성품과 생애를 더욱더 알기 원했다고요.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성품, 그리스도의 생애가 무엇인지 우리가 그분을 닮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떤 열매가 맺었어요? 그들의 삶에 기쁨과 평화가 넘쳤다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기쁨과 평화를 원하십니까? 그리스도의 성품과 생애를 계속해서 닮기 위해서 기도하고 나가십시오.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평강이 생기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내 주변에 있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어떤 일이 생겨요? 자신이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자신을 지키는 삶을 동시에 살았다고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엇을 살펴보는 것입니까? 오순절 성령을 받은 교회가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신앙을 했는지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걸 보면은 우리가 무엇을 가져야 되고 무엇이 부족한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진리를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가 정말 사도들이 전한 그 원래의 진리와 복음을 우리가 받았다는 그 사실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초대교회 신앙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간 길, 성실한 사랑과 봉사와 헌신과 충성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행복하고 구원의 확신을 갖는 삶입니다. 모든 도시에서 사업이 추진되었다. 자, 1세기에 지금 복음이 전파되는 그 장면을 말하는 것이죠. 소아시아와 유럽의 모든 도시에서 사업이 추진됐다고요. 놀라운 일이 생긴 것입니다. 영혼들은 회개하였고 그들은 저희가 받은 바 값으로 헤아릴 수 없는 보배에 대하여 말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을 밝게 비춘 빛이 다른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게 될 때까지 쉴 수 없었다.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쉼이 없었다고요. 왜요? 근심 걱정 때문에? 아니요. 이 빛을 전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쉼이 없었던 것입니다. 많은 불신자들이 그리스도인의 소망의 이유를 알게 되었다. 과오를 범한 자들, 추방당한 자들, 진리를 아노라고 공언하면서도 하나님보다 세상 쾌락을 더 사랑하는 자들에게 따스하고 감명 깊은 개인적 호소를 하였다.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 전도 방법이 무엇입니까? 영혼들에게 따스하고 감명이 깊은 개인적인 호소를 했다고요. 정죄하고 비판하는 거 하는 것이 아니라 따스하고 내가 받은 복음이 이것입니다. 내가 이 진리 때문에 내 삶이 이렇게 바뀌고 내가 계명을 지키는 성도가 되었습니다. 따스하고 감동적인 성령의 호소가 있는 그런 개인적인 호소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사랑과 출정과 충성과 순수함으로 연합되어 있던 이 초대교회가 무너지는 일들이 생깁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긴 것입니다. 자, 이 초대교회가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을까요? 자, 얼마 후, 자, 시간이 지나갔다는 얘기죠. 얼마 후 신도들의 열심은 쇠해지고, 무너지는 첫 번째 단계 뭐예요? 열심이 쇠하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사랑과 상호 간의 사랑이 식어지기 시작했다. 성도들 사이에, 집사들 사이에, 교인들 사이에 사랑이 식어가는 것입니다. 자꾸 작은 이런저런 일 때문에 사랑이 식어간다는 것입니다. 냉담함이 교회 안에 들어왔다. 자, 그렇게 이런 교회 안에서 이런 분위기와 이런 문제들이 생길 때 그 다음에 어떤 문제들이 생길까요? 자, 계속해서 보죠. 어떤 이들은 저희가 진리를 받았던 기이한 방법을 잊어버렸다. 한 사람 한 사람 연로한 나이가 많은 기수들은 그들의 자리에 쓰러졌다. 어떤 장면입니까? 초대교회를 세운 집사와 장로들이 하나씩 늙어서 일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늙어가고 죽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쪽에서는 사람들이 계속 자기가 원래 받았던 진리의 그 기이한 하나님의 섭리와 그 역사를 잊기 시작했다고요. 내가 이방에 있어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는데 복음을 붙잡고 내가 우상을 다 버리고 이 복음을 받고 들어왔는데 그걸 잊어버리기 시작한다고요. 첫사랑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이 개척자들의 짐을, 자, 늙은 이 교회 지도자들이 자꾸 늙어서 쓰러집니다. 그런데 그 짐을 넘겨받아야 되겠죠. 누군가 젊은 사람들이 이 개척자들의 짐을 분담하여 현명한 지도자의 임무를 위한 준비를 갖추었어야 할 젊은 일꾼들 중 어떤 이들은 반복된 진리의 싫증을 느끼게 되었다. 자, 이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왜 초대교회가 무너졌는지. 반복된 진리의 싫증을 느끼게 되었다. 신기하고 놀라운 어떤 것들에 대한 갈망으로, 자, 진리가 똑같은 얘기가 자꾸 들려오는 거니까 자, 이제는 좀 신기하고 새로운 거 좀 찾아보자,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어떤 것들에 대한 갈망으로 그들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기쁘게 하는, 그러나 복음의 근본 원칙에 일치하지 않는 새로운 형태의 교리를 도입하고자 하였다. 자기 과신과 영적 맹목으로 그들은 이 궤변들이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과거의 경험을 의심하게 하고 혼란과 불신으로 인도하리라는 것을 분별하지 못했다. 좀 믿음의 노장들이 사라져갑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올라옵니다. 근데 그 새로운 사람들 중 어떤 사람들은 사도들이 전한 그 원래의 복음에 대해서 싫증을 내기 시작했다고요. 왜 싫증을 냈을까요? 그 사도들은 매일 좁은 길 가라 그러고, 매일 회개하라 그러고, 매일 세상을 버리라 그러고, 매일 죄를 이기라 그러고, 유혹을 물리치라 그러고, 그거 말고 다른 거 없어? 좀 더 많은 사람에게 받아들일 수 있는 기쁨과 행복의 기별 말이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고 잘 묵상해 보세요. 교회 안에 사랑이 식어지고 교회 안에 잔잔한 문제들이 누적되면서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반복된 진리의 싫증을 느끼게 되었다. 신기하고 놀라운 어떤 것들에 대한 갈망으로 그들은 많은 사람의 마음을 더욱 기쁘게 하는, 더욱 인기 있게 하는, 사람들 앞에 좀 더 인기 있는 걸 좀 바꾸자. 이래갖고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겠어. 그러나 복음의 근본 원칙에 일치하지 않는 새로운 형태의 교리를 도입하려고 하였다. 여기서 초대교회가 무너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별은 단순합니다. 신약성경 전체를 보세요. 거의 똑같은 기별이 매 장마다 반복돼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똑같은 기별이 반복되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들은 그 기별을 들을 때 기쁨과 감사와 확신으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가고, 어떤 사람들은 또 똑같은 얘기가 되풀이되는 것 같네. 뭔가 다른 거 없어. 그 말씀은 내 속에서 경험이 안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 빛을 쫓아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초대교회인들은 새 빛을 교회 안에 받아들이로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어떤 장면이에요? 초대교회가 무너지고 이 교회가 천주교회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 이런 일이 교회 안에 생겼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이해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개신교 교파를 합해서 반복되는 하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역사가 무엇일까요? 모든 교파마다 이 역사가 끊임없이 똑같은 패턴으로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예요? 교파를 세운 첫 선구자들이 죽은 지 50년이 지나지 않아서 모든 교파들이 쇠락하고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장로교, 감리교 모든 교파들이 다 이 패턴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예를 들어볼까요? 초대교회도 마지막 제자 사도 요한이 죽고 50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다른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교회를 세운 늙은 세대가 죽고 젊은 세대들이 올라오면서 일부는 받았지만 많은 젊은 세대들이 그것을 거절하고 옛 신앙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들이 이것이 새 빛이다, 새로운 신앙을 받아들였는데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거짓 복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개신교의 다른 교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터교회 마찬가지예요. 마틴 루터의 그 개혁 정신 위에, 그 뜨거운 열정 위에 루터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근데 마틴 루터가 죽은 지 50년이 채 안 돼서 똑같은 역사가 반복됩니다. 그 후세대가 일하면서 루터를 우린 믿습니다. 루터를 존경합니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루터의 복음이 뒤집혀지고 루터의 종교개혁 정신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장로교회 마찬가지입니다. 요한 칼빈은 종교개혁자였습니다. 그는 중세기 교황권을 향해서 목숨을 걸고 사수했던 종교개혁자였습니다. 그런데 칼빈이 죽은 지 50년이 지나지 않아서 종교개혁의 정신이 장로교에서 또 사라지는 것입니다. 순수한 신앙이 사라지고 중세기 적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해석이 장로교 안에서 사라졌습니다. 칼빈이 목숨을 바쳐서 세워놓은 그 예언 해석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모든 교파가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거꾸로 생각합니다. 뭘 거꾸로 생각하는 줄 아세요? 이 교파는, 교회는 시간이 지날수록 신앙이 발전하고 신학이 발전해서 더 점점 더 밝은 빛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죠. 착각이에요. 기독교 역사에서 한 번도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초기에 그 선구자들이 죽은 지 50년이 지나지 않아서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정열을 잃어버리고 라오디게아 교회 늪에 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역사의 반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그러면 해결해야 될까요? 우리는 지금 역주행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강물을 거슬려서 올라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옛 신앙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선구자들이 주었던 그 옛 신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전했던 그 옛 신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별을 주셨던 그 옛날 고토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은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입니다. 교회가 뜨뜻미지근하게 되었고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교회에서 신앙해야 할까요? 초대교회를 기억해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신앙을 늘 마음에 담고 살아야 합니다. 다락방의 120명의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각자가 스스로 말씀을 찾아야 하고 붙잡아야 합니다. 사람을 누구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오직 말씀과 성령께 의지하면서 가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묵상합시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 눈을 오늘 아침 다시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도들이 처음 교회를 세울 때 전파했던 그 복음과 그 정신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 때가 되면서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주여, 주께서 이 성도들, 오늘 아침에 참여하신 이 성도들을 불쌍히 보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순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에서 사랑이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부부의 신앙이 회복됐고 자녀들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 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예배가 아침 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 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산을 넘어 한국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아니 버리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 광명한 자비 늘 기뻐하며 영원한 장금 목적하고 그 크신 이름 찬양함으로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